서경 우서 익직. 제왈 레하라 우야 여역 창언하라. 우배왈 도라 제여 여하언 하리이꼬 여사일 자자하노이다. 고요왈 우라 여하오. 우왈 홍수 도천하여 호호 회산 양능하여 하민 혼점이거늘 여승 사제하여 수산 간목하고 기익으로 주서 선식하며 여결 구천하여 거사해하며 준견회하여 거천하고 기직으로 파하여 주서 간식 선식하고 무천 유무하여 화거하니 증민이 내립하여 만방이 자게하니이다. 고요왈 유라 사여의 창언하노이다. 제순이 말씀하셨다. 오라 우야 너도 또한 훌륭한 말을 하라. 우가 절하며 말하였다. 아, 제이시여, 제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저는 날마다 열심히 노력할 것만을 생각합니다. 고요가 말했다. 아닙니다. 어찌하였습니까? 우가 말하였다. 홍수가 하늘에 닿아 넓고 넓어서 산을 두르고 언덕을 넘어가서 아래 백성이 혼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네 가지 탈 것을 타고 다니며 산을 따라 나무를 베고 잎과 함께 여러 날고기를 올렸습니다. 저는 9개의 하천을 터서 사해에 이르게 했고 도랑을 깊게 파서 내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집과 함께 곡식을 파종하여 여러 말린 음식과 날고기를 올렸습니다. 재물이 있는 것을 없는 곳에 옮기기에 힘써 가지고 있는 것을 바꾸게 하니 많은 백성들이 곡식을 먹게 되어 만방이 다스려졌습니다. 고요가 말하였다. 그렇습니다. 당신의 훌륭한 말을 본보기로 삼겠습니다. 우왈 도라 제여 신내 제의하소서. 제왈 유라 우왈 안여지하사 유기 유강하며 기필직하면 유동에 비응해지하리니 이 소수 상제허든 청기 신명 용휴하시리이다. 우가 말했다. 아, 제여 자리에 있을 때를 삼가소서. 제순이 말씀하셨다. 그렇게 하겠노라. 우가 말했다. 당신께서 머물러야 할 곳에 편안히 하셔서 기미를 생각하며 편안히 할 것을 생각하시며 보필하는 자가 곧으면 행동하는 데에 크게, 크게 응하여 나의 뜻을 기다릴 것이니 그것으로서 상제께 밝게 받으시면 하늘이 다시 명하셔서 아름답게 할 것입니다.
제왈 우라 신재 인재며 인재 신재니라. 우왈 유라. 제순이 말씀하셨다. 아니다. 신하가 이웃이며 이웃이 신하니라. 우가 말했다. 그렇습니다. 제왈 신은 작짐 고갱 이목이니 여역 좌우 유민이여든 여익하며 여역 설역 사방이여든 여위하며 여역 고인 지상하며 일월 성신 산용 화충을 작회하며 종이 조화 분미 보부를 치수하여 이 오체로 창시 우 오색하여 작복이여든 여명하며 여 영문 육률 오성 팔음하여 제치홀하여 이 출납 오원이여든 여청하라. 제순이 말씀하셨다. 신하는 나의 다리와 팔과 귀와 눈이 되어야 한다. 내가 백성을 도우려 하면 내가 도와라. 내가 사방에 힘을 베풀고자 하면 내가 행하라. 내가 옛사람의 상을 보아 해와 달과 별과 산, 용꽝을 그리며 종묘의 그릇, 마름, 불, 풀, 불, 쌀, 보, 불을 수놓아 다섯 가지 채색으로 오색을 빛나게 베풀어 옷을 만들고자 하면 네가 분명히 밝혀라. 내가 육률과 오성과 팔음을 듣고서 다스리며 다스리지 못한 것을 살펴서 오언을 내거나 드리고자 하면 네가 잘 들어라. 여위를 여필이니 여무 면종하고 퇴유 후원하여 흠살인하라. 내가 도리에 어긋나면 네가 보필하라. 너는 면전에서는 따르고 물러나서는 뒷말을 하지 말고 너의 이웃들을 공경하라. 서완 참설이 약부 제시여든 후이 명지하며 다리 기지하며 소용 지제하여 욕병생재니 공이 나번으로 시 양지하여 격즉 승지 용지하고 부즉 위진이라. 모든 완악하고 참소하는 말이 옳은 것이 아니라면 과녁에 맞추는 것처럼 정확하게 밝혀주고 회초리로서 기억하게 하며 글로써 기록하여 함께 살고자 해야 할 것이다. 악공이 받침말을 가지고 때때로 가려서 잘못을 고치면 받아서 등용하고 그렇지 않으면 위험을 보여야 한다.
우왈 유제나 제광천 지하하사 지우 해우 창생하시면 만방 여헌이 공유 재신하리니 유제 시건이이다. 분합 이연하시며 명서 이공하시며 거복 이용하시면 수간 불량하며 간불 경응하리 있고 제불시하시면 부동하여 일주만공하리이다. 우가 말했다. 그렇습니다. 제의 덕이 천하에 빛나서 바다 모퉁이 창생에까지 이르게 하시면 만방의 백성 가운데 어진 자가 모두 제의 신하가 되고자 할 것이니 제께서 이에 들어서 쓰시면 됩니다. 펴서 아뢰면 말로써 받아들이시며 여러 사람을 밝히되 공으로서 하시며 수레와 옷으로 백성의 공에 대해 상을 주시면 누가 감히 사양하지 않으며 감히 공경하여 응하지 않겠습니까? 제께서 이같이 하지 않으시면 모두가 같이 게을러 날마다 공이 없음을 아랠 것입니다. 무약 단주 오하소서. 유만유를 시호하며 오학을 시작하며 망주야 애객하며 망수 행주하며 붕음 우가하여 용진궐세하니이다. 여창 약시하여 치우 도산하여 신임 계갑이며 개고고 이읍이언을 여부자하시고 유황탁 토공하여 필성 오복하되 지우 오천하고 주 십유 이사하며 외박 사해이 함건 오장하니 각적 유공이언을 묘완하여 부즉공하나니 제기 염제하소서. 제왈 적침덕은 신의 유선이 고요 방지 골서하여 방시 상형하되 유명하나니라. 단주처럼 거만하게 행하지 마소서. 게으르게 놀기를 좋아하고 거만하고 포악한 행위를 하고 이러한 행위를 낮과 밤이 없이 쉬지 않고 계속하며 물 없는 곳에 배를 끌고 가고 소인들과 뭉쳐 집에서 음란하여 그 대를 끊어버렸습니다. 저는 이러한 것을 징계하여 도산씨에게 장가 들었으나 신임 개갑의 나흘 동안말을 보냈으며 개가 고고히 울었으나 저는 제 자식으로 여기지 않고 크게 토목의 공을 헤아려 오복의 제도를 도와 이루어 오천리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12주에 12제후를 두고 밖으로는 사해에 이르기까지 모두 5 우두머리를 세워 각각 나아가 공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묘는 완악하여 그들의 일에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제께서는 이를 생각하소서. 제순이 말씀하셨다. 천하 사람들이 나의 덕을 실천하는 것은 나의 공이 퍼졌기 때문이다. 고요가 곧 그 펴진 것을 공경히 하여 형벌을 베풀되 분명히 하고 있다.
기왈 알격 명구하며 박부 금술하여 이영하니 조고 래격하시며 우빈이 제위하여 군후로 덕양하다. 하관 도고하고 합지 추구하며 생용 이간하니 조수 창창하며 소소구성에 봉황이 레의 하나니이다. 기가 말했다. 명구를 두드려 치며 거문고와 비파를 연주해서 노래하니 할아버지와 아버지 신이 와서 이르고 우나라의 국빈들이 자신의 자리에 있으면서 제후 한 사람으로서 덕으로 사양합니다. 당하에서는 피리와 작은 북을 연주하고 축과 어를 두드려서 시작과 끝으로 삼습니다. 생황과 새 북을 번갈아 울리자 새와 짐승이 춤을 추며 소소를 9번 연주하자 봉황이 와서 춤을 춥니다. 기왈 오라 여 격석 부석에 백수 솔무하며 서윤이 윤회 하나니이다. 기가 말하였다. 아, 제가 석경을 세게 치고 석경을 가볍게 치자 모든 짐승들이 모두 따라 춤을 추며 여러 관직의 우두머리가 진실로 화합합니다. 재용 작가왈 칙천지명한데 유시육이라 하시고 내가왈 고갱횡재며 고갱회재면 원수 기재하여 백공 희재하리라. 고요 배수 개수하여 양헌왈 염제하사 솔짝 흥사하시되 신내헌하사 흠제하시며 누생 내성하사 흠제하소서. 내 갱제 가왈 원수 명제하시면 고갱 양제하여 서사 강제하리이다. 우가왈 원수 총좌제하시면 고갱 타제하여 만사 타제하리이다. 재배왈 유라 왕 흠제하라. 제순이 그것으로 노래를 지어 말씀하셨다. 하늘의 명을 경계하되 시기와 기미에 맞게 하라. 노래 부르며 말씀하셨다. 신하가 기뻐하면 임금이 정치를 일으키니 모든 관리가 빛날 것이다. 고요가 절하며 머리를 조아리며 소리 높여 빨리 말했다. 생각하소서. 임금은 신하를 거느려 일을 일으키니 법도를 삼가 공경히 하시며 일이 이루어지는지를 자주 살펴 공경하소서. 이에 노래를 만들어 부르기를 임금이 밝으시면 신하가 어지러져서 모든 일이 편안해집니다. 라고 하였다. 또 노래하며 말하기를 임금이 좀스러우면 신하가 게을러지니 만사가 어그러질 것입니다. 라고 하였다. 제순이 절하며 말씀하셨다. 그러하다. 가서 직책을 잘 수행하라.